네, 안녕하세요. 솔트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앞전 급등 이후에 주가가 잠깐 쉬어갔는데 지금 다시 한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음 주에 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흐름 만들어줄 거라고 보는데, 그러면 이 종목이 지금부터 또 올라갈 수 있는 이유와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핵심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선이 끝나고 이 ai 정책주들이 굉장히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솔트룩스도 물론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잠깐 쉬어가기도 했지만 지금은 하락을 멈추고 다시 한번 상승각을 좀 세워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수급이 좀 눈에 띄는데, 자, 이 종목이 앞전에 이 상승을 주도했던 이 주포가 누구예요? 바로 외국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이 이렇게 연속적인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이때 개인들은 팔았어요. 그러면 개인이 팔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살 때 주가가 세게 올라갔다. 근데 오늘 흐름 한번 보세요. 오늘 개인이 팔고 외국인이 샀죠. 그럼 이거는 다시 한번 급등이 임박했다라는 신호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종목의 주가를 항상 이제 움직였던 주포인 외국인이 오늘 강력하게 또 한번 매수가 들어왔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수급은 아주 좋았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이 종목이 상승할 때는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는 어떻게 됐어요? 거래가 많이 줄었죠. 거래가 많이 줄었는데 이게 이렇게 거래가 터졌다가 줄게 되면 차트의 힘이 약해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밀려야 돼요. 자, 근데 솔트룩스가 이제 앞전에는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은 어때요? 자, 약간 조정이 나왔지만 어느 정도 지지 라인을 형성을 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죠. 거래는 줄었는데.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앞전에 매집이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뒤에서는 많은 거래, 많은 거래를 터뜨리지 않아도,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이 주가의 힘을 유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래가 줄었는데도 주가가 이제 버텨준다라는 건 다시 거래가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 이제 거래가 터질 때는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그럼 아직은 거래가 안 터졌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를 하는 구간이니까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직전에, 전에는 우리가 잡아야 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솔트룩스의 장점이 뭐예요? 자, 이 종목 주봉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이 종목 신고가를 앞전에 한번 뚫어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때 이제 매물대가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차트를 한번 잘 보세요. 앞전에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부딪혔던 이 사만 오천 원 라인 있죠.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였는데, 자, 여기를 뚫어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강력한 저항대를 뚫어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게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내려왔을 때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이 사만 오천 원 라인, 자, 여기를 정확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일봉에서 봤을 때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 바로 이 사만 오천 원 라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하면서 또 이 매수 타점이 떴는데 제가 이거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할 거고, 자, 그러면 이게 다시 올라갈 때는 어때요? 이 위로 매물대가 없다 그랬죠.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본 신고가 영역이니까. 근데 여러분들 항상 어떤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은요, 그 기업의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시작이 돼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뚫어내면서 이미 신고가가 나왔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 시세가 시작이 되는 거니까 이 상승의 탄력만 죽지 않는다면, 추세가 완전히 꺾이지만 않는다면 계속해서 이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솔트룩스가 이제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솔트룩스가 앞전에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유월 십일일 날, 자, 장 끝나고 이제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유월 십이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 자, 근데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뭐 이제 신용을 써서 매수도 못하고, 그다음에 증거금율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승하는데 제한적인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보통 이런 급등주들이 최근에 어떤 패턴이 많이 보이냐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조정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게 자, 유월 십일일 이날 장 끝나고 공시가 나오고 주가 조정이 시작이 됐죠. 그럼 여기서 나온 조정은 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나온 조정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 다시 언제 올라가요? 본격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되고 나면 다시 본격적인 상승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이 유월 십이일부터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주가가 더 안 올라간다라는 전제하에 이제 이십육일, 자, 다음 주 이십육일부터 풀리거든요. 그럼 이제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이때 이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인 이십칠일 날은 투자 이제 주의도 풀리겠죠. 자, 그러면 이게 풀리면서 또 급등이 나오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솔트룩스도 이제 그런 흐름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도 있다. 자, 근데 지금 차트를 너무 잘 만들어놔서 이게 투경이 풀리기 전에 급등이 그냥 바로 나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다음 주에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기 전에는 우리가 좀 많이 담아놔야 된다. 뭐 추매를 하고 비중을 실을 거면 올라가기 전에 충분히 우리가 담아놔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 내려갔을 때도 이제 담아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주에 제가 타점 한번 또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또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도 물론 매매를 하지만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죠. 자, 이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왜 이거 타점을 보내드리냐? 자, 저는 지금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 십만 구독자라는 목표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 있죠. 이 종목들에 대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그만큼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다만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주세요. 그냥 저희 채널의 구독자만 좀 되어주셔라. 자, 그리고 제가 이 위에 번호를 띄워놨는데 이거 제 번호거든요. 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인지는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이 문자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러면 이 종목 이제 매수 진입할 때 매도, 매도할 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또 이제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또 이런 중요한 타점들 놓치지 않고 같이 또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 매도를 할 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다가 아니라 제가 왜 여기서 사고 왜 여기서 파는지 이런 근거에 대한 부분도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솔트룩스로 돌아와서, 자, 그럼 얘도 앞전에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가 닿으니까 여기서 매도 타점 한번 나오고 주가가 또 쉬어갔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바닥을 잡을 때 정확하게 또 이 매수 타점이 떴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다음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볼 수 있냐? 그러면 다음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럼 이 가격이 얼마냐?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고점이 아니라 일단 세력의 목표가에 이제 달성을 했을 때는 한번 눌렀다가 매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나서 다시 갈 수 있어요. 그럼 우리도 이 목표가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번 하면 또 눌리거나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담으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신고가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는 종목들이 이 시세가 잘 안 꺾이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오늘도 이제 코스피가 삼천을 넘겼거든요. 그리고 코스닥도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면서 다음 주에 또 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주말에 변수만 없다면 다음 주도 이런 좋은 시장 흐름 이어갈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최근에 시장의 유동성도 풍부하고 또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이 신고가 돌파를 하고 또 쭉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세가 잘 안 꺾이죠. 한번 올라가는 종목들이 탄력이 계속 붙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들이 굉장히 많고 또 매매를 적극적으로 해서 자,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좋을 때 좀 열심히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솔트룩스가 지금 모멘텀도 살아있죠. 그리고 신고가 돌파를 한 이후에 또 정확하게 중요한 구간 지지를 했다. 그리고 매수 타점도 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투경이 풀리니까 이거 풀리면서 급등이 시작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요건들은 다 갖춰놨고 다음 주에 우리가 또 한번 타점을 잡아보면 되는데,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제가 이거를 그냥 자, 오만 천 원에 사세요. 그 다음에 칠만 오천 원에 팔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주식이 항상 어려운 이유는 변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왔을 때 막 갑자기 악재가 나오면서 내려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할 거예요? 아니면 만약에 올라가다가 또 호재가 터졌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목표로 했던 자, 칠만 오천 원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칠만 오천 원에 팔라고 했다고 그냥 팔 거예요? 그거는 아니죠. 이런 변수가 생겼을 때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정확한 대응이 좀 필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한호가라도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그리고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가격, 자, 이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솔트룩스가 더 올라갈 것 같다, 또 앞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자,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또 앞으로 나올 상승에 대한 수익 같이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솔트룩스도 이제 같이 매매를 하지만 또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나오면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거 구독 남기셔서 영상 종목에 대한 타점들 잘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날도 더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장마가 시작되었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좀 체감이 되는데 이제 슬슬 우리도 이제 여름 휴가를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다음 주 매매 한번 잘해서 우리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보는 걸 목표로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한 주도 고생 너무 많으셨고 또 이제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